자, 오늘 이제 타이틀이 너 정말 대단하다.
음, 음,
정말 대단하다.
아, 너 끝내준다. 뭐 이런
음,
이거 많이 써요.
뜻인데.
진짜 많이 써요.
음, 음.
그 하나만 얘기해. 너 정말 대단하다. 너 정말 끝내준다. 이건 뭐예요, 중국말로?
대단하다 하면 了不起，
了不起.
了不起 옛날에 배웠는데?
모르겠어요.
了不起，了不起.
了不起.
그러면 정말, 정말 하면 真了不起，
真?
真了不起.
真了不起。你真了不起，真은 강조하는
你真了不
你真了不起.
거죠. 你真了不起。
조금 전에 소신님 글자 있잖아요.
응.
그거 막 쓰고 그러잖아요.
응.
그때 내가 말하는 거죠.
你真了不起.
真了不起。
응.
真了不 起.
이게 이제 了不起，你真了不起 사실 그 전에 한번 배웠던 거예요. 이게 또 나온 거예요.
예, 너 정말 대단하다.
你真了不起.
이거 주로 긍정적일 때 표현한대요.
그래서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제 그 패턴에 보면 이거 내가 만든 요리야, 먹어봐봐.
음, 음,
이거 내가 만든 요리야.
음.
这是我做的菜。
这是我做的菜。
这是我
我做的菜。
我做的菜。
做的菜。做가 뭐지?
做는 만들다,
아, 做가 영어도
하다.
만들다, 만들다, 하다,
만들다예요?
하다, 만들다.
만들다.
아, 이거 하다도 되고, 做.
하도 되고 만들다 해도 되고, 菜
아까 가다는 走라 그랬죠?
走 하는 건 走, 이거는 做 하는 거
이거는 做.
做.
틀려.
예.
菜는 원래 야채나 뭐 이런 건데 여기서 요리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리란 말로 사용한다 이겠죠. 菜, 요거는 그 다음에,
네네. 채소, 채소, 菜.你尝尝吧。
你尝尝吧,
你尝尝吧.
尝尝吧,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봐.
아, 먹어봐가 尝尝吧예요?
먹어봐. 그죠?
吃吃吧 아니고?
吃吃吧 아니고 尝尝吧，尝尝吧，尝尝吧。
왜 그럴까요?
尝吧。이게 맛을 먹어보는 거, 그냥 막 먹는 거 아니고 그냥 맛을 먹어보는 거잖아요.
맛보다 경험하다는 창이래요.
그죠? 尝라고 하는 거죠. 尝.
근데 왜 두 번 썼어요?
장,
你尝吧 하면 안 돼요?
우리 한국에서도 먹어봐봐, 이러면 먹어봐 하고 먹어봐봐 비슷하거든.
장창봐.
아니, 그러면 尝봐봐 이렇게 하면 되지.
尝尝吧 해야죠. 尝尝吧.
尝尝봐 해야 되나?
먹어.
먹어봐봐. 그럼 尝尝이 뜻이 뭔데요? 尝이 뜻이 뭐예요? 尝 하나가.
尝 그냥 우리가 맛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맛을 먹어봐봐.
이게 중국의 이 동사 있잖아요. AA 형식 있고 AA, BB 형식, 이거는 좀 나중에 우리가 진짜 구체적으로 얘기해야 돼요.
동사의 중첩이라고 해요.
A, B, A, B 형식 있어요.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尝尝吧 이게 AA 형식이에요. 이게 동사 이게 중복되는
동사 두 개 붙었네?
네, 중첩되는 거죠,
경우에요.
왜 그래요? 그거 하나만 설명해 주세요.
동사가.
왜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 좀 더 부드럽고, 예, 그렇게 표현이 된대요.
강조를 하는 거죠. 좀 더 부드럽고. 高兴 하면은 高高兴兴.
까오까오싱싱.
기분 좋다 하면 高兴 하잖아요. 그러면 高高兴兴 그러면 더 강조하는 거죠.
高高兴 兴.
더 말 더 부드럽고.
高兴이 기분 좋은데 高高兴兴 두 번씩 반복한다는 거죠.
오케이.
예.
그래서 동사의 중첩이다.
또 高兴高兴 이렇게 해도 되고.
高兴高兴 해도 돼요.
까오싱 까오싱 해도 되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맛있다.
그건 정리.
진짜 맛있다. 非常好吃。
非常好吃。
非常好非常
非常 아주 아주 好吃好吃。
非常好吃진짜 맛있다. 이거 好吃만 하면 안 됩니다. 중국 가서 非常好吃 그래야 돼요.
그럴 때 진짜 맛있을 땐 그냥 맛있을 때는 好.
非常好吃. 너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 요리? 누구한테 배운 거야?
你是跟谁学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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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你是
你是
是뭐뭐的 같이 쓰라고 했잖아요. 그죠?
是的너는 뭐뭐이다.
是뭐뭐的누구랑 跟谁学的？
누구에게 跟谁
跟谁跟谁가 누구에게요?
누구랑 누구에게 누구랑 누구랑
누구에게. 그래서 요 누구에게라는 의문사 때문에 뒤에 吗가 안 붙여도 의문문으로 끝났다 이겁니까?
네.
누구라는 거 요거 하나 때문에?
그렇죠.
谁 하면 벌써 누구 물어보는 거지.
谁는 누구 뜻이잖아요.
그 跟谁你是你是跟谁
네.
跟谁
跟谁가 요 跟谁를 묶어서
네. 跟谁
누구에게
누구에게 学的배웠냐?
学的？学呢배우냐?
跟谁跟谁 배우다.
谁 누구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대.
아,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야? 나 혼자 그냥 궁리해서 만들어서 자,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야.
나 혼자 궁리해서 만들었어.
我不是跟谁学的。
我不是跟谁学的。
不是아, 요 不 위치가 어디 들어갔는지가 핵심이네요. 자, 이거 부정, 위 앞에 문장을 부정해야 되는데, 不가 여기에 들어간다.
저 다음에 我是不是我不是
不, 뭐, 不是. 그리고 나머지는 아까 물어본 내용, 跟谁学的. 이거 그냥 오는 거죠. 그럼 부정문을 만들어준 거죠.
跟谁跟谁谁谁
不하나로. 不 하나로 부정문을 만들어줬다고, 비키니.
예, 맞아요.
그 다음에 나 혼자 만들었어요.
不是혼자 궁리해서 만들었다. 我自己.
我自己
자, 여기서 琢磨.
自己琢磨
이 단어 처음이에요.
琢磨
좀
琢磨
琢磨 궁리 做的琢磨
做的琢磨琢磨는 그러니까 내 고민, 이 琢磨 고민, 내 혼자 고민하고 혼자 생각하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래 琢磨
궁리하고 사색하고 이런 걸 琢 磨
我自己쓰지 쓰지예요?
自己自己自己
스스로
自己自己가 이거 뭐예요? 自己.
혼자 스스로
혼자 스스로
아, 自己.
自己
我自己琢磨. 요거는 정확하게 우리말로 해석하기는 어렵지만은
어머
사색해서 궁리해서
사색하다, 생각하다, 궁리하다 굳이 이런 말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대충 의미로 전달받고 그런 것을 做的 했다 이거죠.
그죠? 예. 琢磨네.
做的
琢磨
혼자서 琢磨做的 했다 이거죠.
네.
琢磨 를 했다.
궁리해서 했다.
그러니까 야, 이때 이제 나오는 거죠. 너 정말 대단하다.
너 정말 대단하다.
你真了不起맞죠?
了不起.
你真了不起。
你真
你真
真
了不起.
了不起。
了不起.
요거를 오늘 이렇게 크게 어려운 말은 아닌데,
네.
어려운 거 많아요.
예, 어려운 말은 아닌데,
예.
네.
요 반복해서 중국어 원어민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거 내가 만든 요리야.
这是我做的菜，
먹어봐봐.
你尝尝吧，
진짜 맛있다.
非常好吃。
너 누구한테 배운 거야?
你是跟谁学的？
누구한테 배운 거 아니야.
我不是跟谁学的，
나 혼자서 궁리해서 만들었어.
我自己琢磨做的。
너 정말 대단하다.
你真了不起。
你真了不起. 너 정말 대단하다.
예.
쉬워요, 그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
再见。
再见。